지금 대불호텔의 유령 2부 마지막 장을 읽었는데요. 클라이막스 부분인데 갑자기 이 고리가 떨어졌어요. 오씨, 무서워. 오. 아니, 몇 달 동안 멀쩡히 붙어있던 게 갑자기 왜 클라이막스를 읽는데 <laughs> 떨어지는 거야? 저는 대불호텔의 유령 리뷰 겸 추천 영상을 이제 촬영을 했고요. 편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컷 편집 이제 막 시작한 단계인데 본격적인 편집은 아마 내일이나 모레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은 지금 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사벨 아옌데 작가의 영혼의 집. 이 책이 김영하 작가님 북클럽 그 8월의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책을 예전에 사뒀었거든요. 언제였지? 패밀리데이 때인가? 어떻게 해가지고 이 책을 미리 구매를 했었는데 마침 이 책이 딱 대상 도서라고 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 기회에 읽자 하고 있습니다. 그 북클럽 라이브 시작할 때까지 읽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반가워서 읽고 있고요. 아직 엄청 조금 읽었어요. 28쪽. 이제 막 읽기 시작한 상태? 그렇습니다.
저는 책을 살 겁니다. 원래 오늘 밖에 나가서 서점에 가서 직접 책을 사려고 했는데 지금 비도 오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오늘은 그냥 집에 있으려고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책을 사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티셔츠 되게 귀엽잖아요. 자라에서 샀거든요. 여름 시작할 즈음에 자라에서 산 건데 되게 귀엽잖아요. 일러스트가 스누피 가득하고 제 취향이잖아요. 근데 이게 티셔츠의 뒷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티셔츠 뒷면을 앞으로 해서 거꾸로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잘못 입은 게 아니라 뒤에, 그러니까 앞에 면도 예쁘긴 한데 여기가 되게 화려하고 스누피가 가득해서 아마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많은 분들이 그 사실을 모르고 그냥 지나가셨을 수도 있는데, 혹시나 이 티셔츠를 자라에서 보신 분들은 왜 저 사람은 바보같이 티셔츠를 뒤집어 입고 있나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얘기를 한 건데, 목 있는 데가 좀 불편하거든요. 티셔츠 거꾸로 입고 있는 거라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스누피 일러스트 보셨으니까 저 이제 거꾸로 다시 제대로 입어도 되겠죠? 장바구니에 책이 되게 많은데요. 일단 오늘은 2권 정도 사보려고 합니다. 디지털 머니가 한 2권 정도 <laughs> 살 수 있는 정도가 남아서 일단은 슬픈 세상의 기쁜 말이라는 책을 읽어보고 싶거든요. 정혜윤 작가님의 책인데 당신을 살아있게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어요. 저마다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혹은 붙들고 살아가야 할 단어와 말에 관한 책이라고 합니다. 남도 외딴 항구의 어부, 뒤늦게 글자를 깨우친 할머니, 시장 야채장수 언니에서 9.11 테러 생존자와 콜럼바인 총기 사건 희생자에 이르기까지 정혜윤 PD가 만난 이들은 인류가 지속되는 한 인간의 기억 속에 영원히 좋은 것으로 남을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라고 책 속에 쓰여있는데, 우울하고 혹은 슬프고 이런 세상에서 좀 살아가게 만드는 그런 언어에 관한 책인 것 같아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제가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 한두 분 정도가 이 책을 읽는 거를 보기도 했고, 에세이를 좀 읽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이 책을 일단 골라놓고 그 다음으로는 사실 넣어놓은 책들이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어요. 영상을 찍기 전까지는 에세이를 사서 좀 읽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또 너무 재밌어 보이고 읽고 싶은 책들이 너무 많아서 책을 읽어볼까요? 길정현 작가님의 1일 1면식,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인문학 이야기라고 쓰여있는데 이 책은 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소설에서, 영화에서, 그림에서, 그리고 식탁 위에서 후루룩 건져 올린 20개의 맛있는 이야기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 조선의 풍속화가 기산 김준근의 국수 누르는 모양, 엘리자베스 키스의 맷돌을 돌리는 여인들 등에서 뽑아낸 20개의 면식 이야기 라고 합니다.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약간 면을 먹고 싶기도 하고요. 근데 안 돼. 얼마 전에 라면을 거의 사흘 연속이나 먹어가지고 음식에 관한 책을 제가 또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 책을 구매를 전자책으로, 근데 안에 사진이 있어가지고 이 책 종이책으로 좀 읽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크레마 사운드로 전자책을 읽는데 거기는 이제 사진이 다 흑백으로 나오고 사진을 로딩할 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서 전자책보다는 종이책으로 읽는 게 조금 더 선명하게 사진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뭐 여차하면 아이패드로 읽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책 일단 읽고 싶으니까 네, 요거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책 할인 쿠폰이 있어서 요거를 사용을 하고 디지털 머니로 결제를 하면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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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를 했어요. 이제 다운받아서 읽으면 됩니다.
출판사에서 선물로 책을 보내주신다고 한 게 있어서 그거 가지러 가려고 합니다. 택배함에. 날이 좀 흐린데 그래도 비는 안 오니까 후딱 갔다 오려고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대구호텔.
지금 강화길 작가님의 대불호텔의 유령 북토크 보고 있는데, 강화길 작가님이 책을 3권 추천해 주셨는데 이 여자가 쓴 괴물들이라는 책이 제가 장바구니에도 넣어놓은 책이거든요. 마침 딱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사려고 합니다. <laughs> 이 책이거든요. 호러와 사변소설을 개척한 여성들. 목차를 좀 보면 호러의 어머니들, 유령 이야기, 오컬트 숭배, 펄프 소설을 쓴 뱀파이어. 엄청 많네. 유령이 나오는 집, 셜리 잭슨, 데프니 듀 모리에도 있고, 악마의 적수, 백설공주 다시 쓰기. 아, 또 있네. <laughs> 고스도 있고요. 세라 워터스도 있다. 엔젤라 카타도 있다. 그리고 와, 뉴 뱀파이어, 새로운 유령의 집, 아포칼립스. 와, 이건 <laughs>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나중에 다시 확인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거는 뭐 안 살 이유가 없네요. <laughs> 진짜 이야, 이야, 와, 사겠습니다.